저는 그 현대자동차 품질 본부에서 이제 한 10년째 근무하고 있고요. 그 여러분께 품질본부 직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돼서 참 영광입니다. 자, 이제 저에 대한 소개부터 시작을 해서 품질의 역할 그리고 품질의 범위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여러분의 질문에 대답을 드리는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08년에 울산에 위치한 품질 보증팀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그때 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람다 엔진, 타우 엔진의 품질 보증 업무를 담당을 했었고요. 그리고 세타, R엔진의 그 개발에도 참여를 했었습니다. 이어서 2010년에 본사에 위치한 품질 브랜드 혁신팀으로 발령을 받으면서 품질 우수성 홍보 업무를 맡게 됩니다. 그 품질에서 홍보라고 하니까 좀 많이 생소하실 텐데, 품질 본부의 역할이 품질의 우수성을 확보하는 것부터 홍보까지 모든 부분이 다 품질의 완성이라고 보기 때문에 품질본부의 역할이 그만큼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14년부터 현재까지 품질기획팀에서 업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품질본부 인사 담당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대기아차 그 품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67년에 현대자동차가 창립이 된 이후로 한동안 <clears throat> 그 대량 생산과 효율성 중심으로 회사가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고객의 목소리가 반영이 잘 되지 않고 그 문제가 발생이 되면 엄청나게 큰 이슈들이 터지곤 했어요. 그래서 2000년도에 그 회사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품질 경영을 선포하게 됩니다. 고객 중심의 감성 품질부터 시작을 해서 그 고객들의 사소한 문제까지도 케어할 수 있게끔 품질의 영역이 확대되게 됩니다. 자, 그 품질의 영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써져 있다시피 그 품질과 관련이 없는 영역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상품 컨셉을 잡는 상품 개발 전략 단계부터 디자인, 연구개발, 뭐 파일로트, 양산되고 난 이후에 고객에게 인도되고 나서 그리고 이후에 품질 문제 발생된 것까지도 전부 다 품질본부에서 관여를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어서 그 앞서 말씀드린 부분 이외에도 품질본부에서는 이제 국내외 주요 미디어에서 설문조사하고 평가하는 그런 그 미디어 품질까지도 책임을 지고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제 2010년도에 업무를 말씀드렸다시피 그 우수성을 확보를 하고 홍보를 하는 것까지 품질본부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그 품질본부의 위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양재 본사와 그 연구소, 남양연구소를 포함해서 전 지역, 우리나라 전 지역에 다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물론 인원에 따라서 조금 배분은 차이가 있겠지만 뭐 어디든 지원을 하셔가지고 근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솔직히 그 많은 사람들이 뭐 지역은 상관없다고 하지만 저 입사했을 때만 해도 저는 지역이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넣었습니다. 자, 해외를 살펴보면은 생산 공장, 그 해외 약 30여 개가 넘는 생산 공장부터 시작을 해서 그 5개 권역에 있는 품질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주요 거점에 그 모든 주재원들이 나가서 품질 확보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그 외국어라든지 좀 글로벌적인 시야로 그 접근을 하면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끝으로 이제 저희 품질 본부에서 자주 사용하는 문구입니다. 품질은 시장을 평화적으로 점령하는 가장 효율적인 무기다 해가지고 있는데요. 그 요즘은 워낙에 글로벌 자동차 시장이 치열하다 보니까 뭐 전쟁터입니다, 거의. 그 품질 이슈 하나만으로도 갑자기 최상위에서 중위권으로 추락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 품질 앞에서도 뭐 구매의 중요성을 말씀을 해주셨지만 품질이 사실상 제가 생각하기에는 글로벌 마켓 쉐어 이제 최고 품질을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품질 확보가 가장 우선시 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무기이자 방어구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품질 본부 업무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그 질문을 드리면은 질문을 안 하실까봐 신입사원들을 통해서 조금 질문을 좀 모아봤습니다. 품질본부에는 남자만 있는지 그거를 좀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품질본부의 품질에 사실 요즘에 여성 운전자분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리고 감성 품질이 중요시 되다 보니까 남자보다 오히려 그 여성분들이 운전 주행 테스트를 하면서 좀 더 섬세하게 발췌할 수 있고 개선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여성분들을 채용을 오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술을 많이 마시나요? 예. 저는 단적인 예로 제가 이제 케이스인데 저는 술을 전혀 못 마시거든요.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면 저는 이제 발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여러 번 노력도 해봤지만 뭐 술 사실 요즘에 대부분 이제 문화가 바뀌면서 술을 권하지도 않고요. 권한다고 해도 거절을 하면은 다 본인 이해를 하고 넘어가 주십니다. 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하던데 그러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품질본부와 생산부문 품질 관리의 차이점. 아까 전에 플랜트의 품질과 플랜트 운영에 있는 품질의 차이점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플랜트 운영에 있는 품질은 이제 저희랑은 다른 조직입니다. 거기는 공장에 속해 있는 QC, 품질관리라는 조직이고요. 그 QC는 저희랑은 다르게 양산되는 과정에서 부품들이 모여서 완성차가 되기까지 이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차가 완성되는 부분을 책임지는 품질관리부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생산, 상품 전략부터 고객에게 인도된 이후까지 모든 부분을 책임을 지는 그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출장이 많은가요? 했는데 해외 출장을 정말 질리도록 다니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생산 공장, 32개의 생산 공장과 5개 품질센터를 돌아다니면서 품질 확보를 하려면은 거의 뭐 계속 비행기 마일리지도 많이 쌓일 거고요. 보면은 작년에 제 후배 같은 경우에는 120일 한국에 있었더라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외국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 업무에 따라서 본인이 조율을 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계과나 이공계 쪽만 있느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물론 이공계 쪽 분들이 많으십니다. 기계과도 많고요. 근데 최근 들어 여러 전공자 분들이 지원도 하시고 채용도 되시면서 뭐 옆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디자인 쪽, 디자인 전공자분들도 오시고요. 뭐 경력직으로 다른 전공을 하신 분들도 많이 채용이 되기 때문에 굳이 본인의 전공에 그렇게 얽매이지 않고 업무를 하실 수 있다는 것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부에서 찾는 인재상은 뭐 어느 하나 특정 지어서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두루두루 두루두루 좀 열심히, 본인이 열심히 할 수 있는 자세만 있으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꼼꼼하고 차분한 그런 게 아무래도 향후에 이제 품질 한 번 터지면은 뭐 수백, 수천억이 발생되는 품질 문제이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꼼꼼하게 살필 수 있는 그런 성격이 있으면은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좀 제가 설명을 드릴 거는 마치고요. 좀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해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공계, 그러니까 직무 전공과도 크게 딱히 상관이 없다고 하셨고, 그리고 뭐 성격 같은 것도 꼼꼼한 성격이나 뭐 이런 부분은 모든 사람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 같은데, 그러면은 직무 품질이라는 직무 역량과 관련해서 뭐 필요한 직무 경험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지식들이 그 품질 팀원이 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지 좀 알고 싶어요.
그 품질 직무 경험이라는 게 <clears throat> 여기 제조 부문에서 직무 경험이라는 게 사실 학창 시절에 갖기 어려운 경험이거든요. 누가 뭐 자동차를 만들어 봤겠어요? 어디서 제조를 해봤겠어요? 그래서 사실 제 생각에는 그 직무 경험이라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 그 직무 경험을 알고 싶어 하고 그 직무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분명히 그 의도, 그 배경에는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거 어떻게 해결을 해나가느냐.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품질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얘는 어떻게 풀 수 있을까라는 그런 순발력을 보는 것 같거든요. 굳이 그거 본인의 경력, 커리어를 여기에 맞춰서 키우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다양한 경험 쌓고 즐겁게 <laughs> 생활하시다가 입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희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질문 있으시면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답변 드릴 것 같은데요. 질문 더 없으신가요?
네.
그 뭐 뉴스에서 보면은 종종 이제 리콜 이 사태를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발표자분께서 생각하시기에 그 현대차가 이렇게 리콜이 많은 편인지, 많다면은 뭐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네. 저희 답변을 제가 잘못 드리면은 내일부터 출근을 못할 수도 <laughs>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답변을 드리자면은 리콜에 저희가 그 리콜도 관리를 하기도 해요. 리콜 대수, 리콜 건수로는 글로벌 메이커에서 많은 편이 절대 아닙니다. 그 건수로 따지면은 오히려 그 낮은 편이긴 하고요. 그거 원인에 대해서는 제가 또 말씀을 나중에 따로 보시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요새 자율주행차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품질 중에 굉장히 중요한 면이 운전할 때 운전자가 느끼는 어떤 말씀하신 감성 품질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그런 자율주행차가 나와서 더 이상 운전을 하지 않는다면은 그 품질 본부에서 나아갈 비전이 좀 바뀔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품질에서 그 품질의 비전은 계속 바뀝니다. 그 시장이 변화됨에 따라서 품질의 비전도 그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계속 변화가 돼야 되는 게 맞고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는 차가 고장이 나냐 안 나냐 이거에만 집중이 됐었거든요. 근데 시대가 흐르면서 이제 웬만하면 차는 고장이 안 나는 상태고, 이 자동차가 나한테 편하냐 안 편하냐, 운전을 하는데 나한테 적합한가 안 한가, 이제 그 부분으로 넘어가는 단계고, 여기에서 또 자율주행까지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계속 트렌드에 맞춰서 품질의 목표랑 방향이 계속 바뀌어야 돼요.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오셔서 비전을 제시해 주세요. <laughs> 네.
수업에서 배웠을 때 품질하고 신뢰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웠는데 현대차는 품질은 굉장히 훌륭하지만 조금은 품질보다는 아쉬운 신뢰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신뢰성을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신뢰성이라는 거는 그 품질, 물론 품질의 영역의 한 부분이기도 해요. 신뢰성이. 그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사실 차를 잘 만들고 못 만들고 뿐만이 아니라 참 물론 차는 완벽한 품질의 제품이 탄생을 해야 되겠지만 거기에 힘입어서 그거를 기본으로 해서 얘를 이만큼 훌륭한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고객들이 그걸 알아야 신뢰성이라는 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미디어를 통해서 저희가 이 부분을 기자들 모여가지고 시승도 하고 여러분들 가끔 모여가지고 시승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품질이 이만큼 우수하다라는 거를 홍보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활동들이 다 같이 이루어져야지만 신뢰성이라는 게 올라가거든요. 그냥 제품의 품질만 좋다고 해서 신뢰성이 확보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홍보, 뭐 마케팅, 판매 모든 분야가 다 어우러져야 제대로 된 신뢰성 향상을 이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주행 테스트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주행 테스트 하는데 가장 중요시 여기는 뭐 요인은
안전이죠. 죽지는 말아야죠. <laughs> 그 주행 테스트 하면은 일단 주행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이제 자격을 갖춰야 돼요. 뭐 교육도 받아야 되고, 주행 시험장 안에서는 고속으로 달리기도 하고 슬라럼 테스트도 하고 온갖 짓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안전이 많이 중요합니다. 뭐 일단 면허는 있어야 되고요. 네. 아까 전에 이쪽에 질문하시려는 분이 있었는데 또 질문 없으신가요? 네.
주행 테스트는 전문 드라이버가 하는 게 아니라 일반 사원도 하나요?
이게 그 모든 거는 여러분이 입사를 하면은 제로 베이스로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거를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거예요. 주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부터 소음 측정은 어떻게 하고 떨림은 어떻게 측정을 하고 모든 거를 다 새로 배우셔야 됩니다. 물론 본인이 그 대학교 때 배웠던 지식을 바탕으로 한다면은 더 이제 빨리 습득하실 수도 있겠지만 주행 테스트도 마찬가지로 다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테스트를 하고 소음이 어떻게 나야 되고 뭐 어떤 조건에서 그 운행을 해야 되고 여기에서는 몇 RPM으로 주행을 해봐야 되고 그런 거 다 해요. 공부를 하게 됩니다.
또 질문 없으신가요? 혹시 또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시면은 저는 옆에서 계속 플랜트 운영 그 창구에서 계속 답변 드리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오셔서 또 질문해 주시면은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고생해주신 저희 과장님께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